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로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미국 직투 계좌는 칠십팔 퍼센트 수익률과 일억 삼천육백만 원 수익 중이며 국내 계좌는 칠십 퍼센트 수익률과 팔백이십만 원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좌 수익과 환차익, 비트코인 십팔 퍼센트 수익률과 천오백만 원 수익까지 총 이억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 흐름과 오늘 미국 증시 프리장 흐름을 보면 긍정적인 피씨이 발표와 파월의 무난한 발언에도 하락하는 모습, 힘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체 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특히 나스닥 일봉 차트로 살펴보면 나스닥은 최근 한 달 반 동안 박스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횡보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는 또 다른 조정인 기간 조정을 의미합니다. 아, 정말 참 지루합니다. 그쵸? 비트코인도 한 달 동안 조정받고 있고 미국 증시는 우상향이라더니 뭐 제대로 오르지도 못하고 벌써 한 달 반 동안 제자리 걸음이나 하고 앉아있네 라는 생각 가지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투자에서 이런 횡보, 조정, 하락, 폭락은 정말 당연한 모습 중 하나입니다. 특히 현재 비트코인과 미국 주식을 보면 공포의 가격 조정이 아닌 지루하고 지치게 만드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마찬가지로 이 기간 조정 역시 과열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긍정적 피씨이와 무난한 파월 발언에도 왜 어제도 힘을 쓰지 못했을까요? 어제는 특히 크게 상승으로 시작했는데 본장이 시작하고 크게 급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미국 삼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발표 때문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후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오십 위로 발표가 된 겁니다. 이제 다들 대부분 아실 겁니다. 이 지표가 오십 위로 발표가 나왔다는 건 경기 수축 국면이 아닌 경기 확장 국면을 바라본다는 것이고, 심지어 자세히 그래프를 보시면 수축 국면으로 둔화가 되었다가 확장 국면으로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는 아, 미국의 경제가 둔화를 끝내고 다시 좋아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가 좋아진다? 이게 어떤 것과 연결되죠? 네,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연결되고 인플레이션 상승은 금리 인하를 더욱 미루게 되죠. 그래서 어제 이 발표가 나온 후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달러 역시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유가까지 최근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 상승에 힘을 실어주고 있죠. 즉 유가, 금리, 달러가 상승하면서 미국 증시가 힘을 쓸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전 당분간 이 유가, 금리, 달러 이 삼총사가 상승 추세를 끝내고 둔화로 다시 전환될 때 이때를 유심히 지켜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에도 여전히 시장은 올해 금리 인하를 삼 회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유월, 구월, 십이월 삼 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많은 유튜버분들 그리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금리 인하하면 주식시장 폭락하는 거 아니야? 라면서 공포와 두려움을 가지고 계십니다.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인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경기 침체가 찾아와서 금리를 내리냐 아니면 경기 침체 없이 인플레가 잡혀서 금리를 내리냐입니다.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이 작년부터 이천 년 닷컴버블 금리 인하 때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 금리 인하 자료를 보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주식시장은 폭락한다 라는 두려움을 심어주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될 확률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현재 고금리를 만약 버티지 못하고 미국 경제가 침체로 빠지게 되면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아질 테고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엔 주식시장은 하락하게 되지만 현재 미국의 경제를 보면 경기 침체 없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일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될 때 크고 작은 변동성, 웅덩이는 있을 수 있으나 우리가 멀리 일 년 뒤를 바라보자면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를 함에도 오히려 상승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가 없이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하나의 자료를 보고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 유튜브, 뉴스, 책 이런 것들을 모두 찾아 공부하면서 지금은 어떤 것이 가장 잘 맞는 상황인지 또한 나는 어떤 투자를 해야 하는지 여러분 스스로 이걸 선택하셔야 합니다. 물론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찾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십 분짜리 압축 엑기스 영상으로 공유드리기에 여러분은 제 채널 영상 하나만 보셔도 비관론과 낙관론 의견 모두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아무튼 미국 증시는 지금 투자자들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야, 재미없지? 지겹지? 그냥 포기해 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미국 증시가 힘이 없고 지치는 만큼 저와 여러분들 역시 재미없고 지루할 겁니다. 유튜브도 잘 안 쳐다보게 되고 차트도 잘 안 보게 되고 말이죠. 그러나 대다수가 이렇게 행동하는 만큼 극소수가 되려는 우리는 지금 오히려 눈에 불을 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루하고 재미없을 때 오히려 기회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느껴지시겠지만 오 개월 연속 상승한 미국 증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개월 연속 상승했을 때를 찾아보니 이천이십 년 코로나 폭락 이후 오 개월 상승했는데 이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정이 찾아왔고 또 이천이십일 년 역시 오 개월 연속 상승하고 그 후 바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조정이 찾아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역시 오 개월 연속 상승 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다음 달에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꼭 이번 사월에 하락한다는 얘기가 아니지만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는 오질 구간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인지하셨으면 합니다. 당연히 더 오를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 바라봤을 때 오름이 있으면 결국 내림도 있는 법이기에 조만간 웅덩이가 찾아올 수도 있다 라는 각오를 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죠. 여러분, 시장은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기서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고 합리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라고 조지 소로스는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고점 매도하고 다시 저점 매수를 노려야 할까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떨어지더라도 보유한 주식은 가만히 냅두어야 합니다. 절대 고점에 매도할 수 없고 절대 좋은 가격에 다시 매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식을 팔아야 하는 유일한 이유는 지금 미국 증시보다 더 매력적인 주식이 생겼을 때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우상향 미국 증시보다 더 매력적인 주식을 찾지 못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든 최대한 오래 보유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말이죠. 그리고 웅덩이가 찾아오더라도 말이죠. 올해 에스앤피 오백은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밖에 하락한 적이 없습니다. 즉 우리가 지루함을 느낄 순 있었어도 하락으로 인한 고통을 오래 느끼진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합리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본다면 과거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정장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찾아왔었다는 사실과 아무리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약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는 떨어졌다는 백 년 역사 데이터를 보면서 올해 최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의 웅덩이는 한 번 정도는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 라는 각오라면서 투자에 임하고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그래프로 확인해 볼 텐데요. 빨간 점을 유심히 보면 매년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했고 아무리 적게 떨어지더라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는 보통 하락했었다 라는 데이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아직 마이너스 이 퍼센트밖에 하락하지 않은 만큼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 특히 이렇게 과열 구간이고 많이 올랐으며 증시가 지체할 때는 더욱 그럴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락할 테니까 매도해라, 숏쳐라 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웅덩이를 각오하고 만약 웅덩이가 찾아오면 위기가 아닌 기회로 대응하자 라는 메시지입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성공한 투자자들은 절대 아무 때나 매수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들은 항상 웅덩이에서 줍줍한 사람들입니다. 피터 린치가 말하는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란 좋은 물건이 좋은 가격에 나왔다고 확신하는 날이라 합니다. 이는 주식시장 붕괴, 폭락, 조정 또는 하락장 기간을 말하는 것이죠. 또한 하워드 막스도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무작정 확신하고 공격적으로 매수할 때 우리는 매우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공포심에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패닉 상태에서 매도할 때 그때 우리는 공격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말했죠. 그리고 이에 대해 워렌 버핏도 같은 말을 했는데요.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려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즉 투자라는 것은 좋은 타이밍, 그러니까 웅덩이에서 좋은 종목을 매수하고 그 종목이 최고의 종목으로 남아있는 한 그 주식을 계속 보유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공포와 웅덩이는 저가 매수 기회를 제공할 뿐이죠. 그러기에 극소수 웅줌러 우리에게는 이는 좋은 신호라는 거죠. 또한 정말 이번에 만약 웅덩이가 찾아온다? 작은 웅덩이가 찾아오더라도 전 기회로 받아들일 겁니다. 전 웅덩이가 올 것이라는 영상을 찍음에도 현재 강세장에서 찾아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조정일 뿐 하락장이 시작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하락장이 올 수도 있지만 현재 상황을 봤을 땐 강세장이 더욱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시나리오는 미국의 경기 침체, 미국의 인플레이션 재반등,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잘 버텨주고 있죠. 그래서 전 현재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부디 웅덩이가 와도 쫄지 마시고 만약 오르면 계좌 상승을 즐기는 오즐 구간에 돌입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제 실시간 매수와 매도 포지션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오천만 원대부터 멤버십 분들과 함께 웅집을 시작했으며 미국 주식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자산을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선정한 중요한 리포트와 제가 결제하고 보는 미국 주식 자료들, 비트코인 자료, 투자 자료 중 엑기스만 정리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어떤 곳보다 최고의 퀄리티라 자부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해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 기재해 둘 테니 클릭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